문형배 전 헌법재판소 권한대행이 쓴소리를 했다. 우리는 그의 입을 쳐다보며 패배감을 느꼈는데 세상에 문형배가 보수로 넘어오는 건지 아직 모르겠다. 그래도 우리는 그가 정의의 편에 서주기를 바란다. 이재명 듣고 있나? 어, 듣고 있어. 민주당이 사법부를 장악하려고 일찍부터 모사를 꾸몄지 않은가? 민주당과 정청래 이거 반박하지 못하겠지? 어, 그래. 니들이 현재 14명인 대법관을 26명으로 증원하겠다고 추진하고 있지? 어. 당장 멈춰라. 헐. 문형배가 반대한단다. 그러니 당장 멈춰라. 제도에 대한 신뢰를 해칠 위험이 있다고 하지 않느냐? 이건 문형배 생각이고 우리는 대한민국 사법부가 망가진다고 생각한다. 우리 말이 틀렸냐? 헐, 뭐라 해야 할지. 문형배가 예를 들더라. 뭐라고? 의료개혁도 의사들의 동의와 참여가 없으면 성공할 수 없듯 사법개혁도 그 내용을 시행하고 운용할 주체는 사법부다. 그러니 사법부와 타협이 없으면 안 된다. 평가도 하고 실행을 해서 피드백을 거쳐야 한다고 말이다. 그런데 니들은 지금 마음이 급해서 마구다지식으로 무조건 대법관을 26명으로 늘리겠다는 거 아니냐? 한숨만 나온다 이놈들아. 헐. 제발 사법부 독립성을 해치지 말고 사법제도에 대한 신뢰를 해치지 말거라. 이게 문형배 전 헌재 권한대행의 말이다. 문형배가 또 말했다. 뭐라고? 들어봐. 2010년 당시 국민의힘 전신인 한나라당이 사법개혁을 주도했어. 근데 그때는 야당인 민주당과 사법부가 참여했지. 하지만 사법부 독립 침해 염려와 논의 부족으로 결론에 이르지 못했다고. 그런데 지금 니들은 명확한 사정 설명도 없이 밀어붙이고 있는 거잖아? 어. 당장 멈춰 자식들아. 어. 근데 욕은 하지 마. 야, 이 자식들아. 니들이 지금 욕 안 먹게 생겼냐? 헐. 이재명과 민주당, 정청래 니들 들었지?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when the train stations.
민주주의는 오직 다수결로 해결되는 거 아니다. 양당이 협력해야 민주주의가 제대로 돌아가는 거야. 어. 한쪽이 다수결로 밀어붙여 법을 통과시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냐? 집행 과정에서 사회적 저항이 생겨 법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단 말이다. 어, 알았어. 그리고 민주당 니들, 문형배 얘기 더 들어봐라. 지금 니들이 국민의힘을 내란동조당으로 규정하면서 뭐 정당 해체 어쩌고 하는데 턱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윤석열 일을 국힘 전체 일로 확대하지 마라. 내란동조당은 지나치다. 지금 대한민국 정치 현안은 사실상 보수와 진보 대립이 전쟁을 치르고 있다. 이건 아니다. 상식과 비상식 문제로 풀어가야 한다. 야, 니들 들었지?
이게 전 헌재소장 문형배 대행 얘기야. 민주당 니들 조폭들처럼 밀어붙였다간 당장 내년 지방선거에서 심판받게 될 거야. 알았냐? 알았어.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